아, 생전 연락도 없다가 오늘 어쩐 일로 연락이 있냐 오빠한테?
아니, 그냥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네.
어,
잘 지내시나 하고, 네.
그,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찾아온 거야?
네네네네.
어. 그 너 남자친구 만나서 좀 잘 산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 뒤로 오빠 연락 안 했거든.
아무래도 오래됐잖아요.
나이트 뜸하길래.
네네.
갑자기 연락한 거 보니까 이별의 아픔이 좀 있구나.
네. 티 나요?
얼굴 써있지. 벌써 눈가 이렇게 다크서클 살짝 내려온 거 보니까.
아, 그래요? 아, 많이 안 가려졌나 보네.
어. 음.
근데 대부분의 여자들이 다 그렇지 않나요? 남자친구 생기거나 결혼하면 발 끊었다가 헤어지거나 이혼하면 찾아가고 뭐 그렇지 않나?
정확히 하네. 근데 그 있는 동안에도 오는 여자들이 있어.
아, 진짜요?
어, 어, 끊는 이유, 끊는 여자도 있지만은 중간에 결혼하거나 남자친구 생겨도 몰래 오는 애들이 있어.
응. 아니, 어떻게, 아, 그래요?
어, 그리고 이제
그런 사람들도 보여요?
나이트클럽에서 한참 춤추고 술 마시다가 놀다가 저기 상봉역 이 번 출구나 제일 세게 막 뛰어가는 애들 있잖아.
네. 네.
그런 애들 백 퍼센트 남자친구나 유- 남편한테 전화 온 거야.
아, 아, 많이 봤어요.
그 거의 우사인 볼트지. 항상 보지.
어, 응,
이빠이 뛰어가는 애들. 심지어는 며칠 전에 오빠가 이제 예, 이게 웨이터들이 이제 이 여자야.
네,
언니 부킹 한번 가시, 부킹 한번 가실까? 막 이러는 거야. 조용히 조용히. 아니 우리 업장인데 우리가 일하는데 왜 조용히 하시라니까 갑자기 전화 끄더니 우리한테 쌍욕을 하는 거야. 알고 봤더니 남자친구랑 통화하는데 웨이터 말이 나오는 거지. 언니 부킹 한번 가시죠. 이별한 거야. 근데 굳이 나이트에서 남자친구가 전화 왔다고 해갖고 직원들한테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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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응.
어? 그럼 누가 잘못한 거야 이거는? 그 웨이터가 잘못한 거야?
웨이터가 잘못한 거죠.
웨이터가 왜 잘못? 웨이터
눈치 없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전화를 하고 있는데 눈치가 없었네, 웨이터.
걔가 야 나이트에서 우리가 일하고 있는 입장에서 지가 어? <laughs> 아니 지가 남자친구한테 전화하는지 뭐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전화할 때는
지가 뛰쳐나가야지 밖에.
낄끼빠빠 하셨어야지.
아니 아니 뭘 낄끼빠빠 뛰쳐나가야지. 우리 직업 직장인데.
그건 그러네. 요즘에 어떤가 해가지고 제 나이 또래도 오나
응. 어. 지금 네가 삼십 대 중반이지?
중반?
어, 중후반.
네네네.
딱 좋은 나이 한국에서.
아, 그래요?
정말 딱 좋은 나이야. 삼십 대 중후반.
왜?
그러니까 너처럼 이제 이별한, 이별한 아이들.
네, 네,
그러니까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에 만나갖고 이별한 아이들.
네, 네, 네.
그 다음에 그 일찍 결혼해서 이혼한 아이들. 그런 애들이 몰리는 딱 그 타임, 그 나이대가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초반이다.
아,
아, 딱 그게 그 타임 딱 좋지. 음.
아, 그럼 돌싱도 많다는 얘기네요.
돌싱이 의외로 어린 돌싱들이 많아.
아, 그래요?
어, 삼십 대 중반, 삼십 대 초반도 돌싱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근데 예전처럼 우리 어른들처럼 막 사, 오 년, 뭐 십 년 살다가 이혼한 게 아니라 결혼해갖고 육 개월 살다 이혼하고 막 십 개월 살다 이혼하고 어, 그런 애들 많아.
응, 응.
그 자네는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저요?
어.
아, 일단은 사지 멀쩡하면 되는데, 네.
어, 사지가 멀쩡하다. 어, 솔직히 얘기해봐.
사지 멀쩡하고, 일단은 키가 커야 돼요.
어. 키가 어느 정도?
한 팔십이, 삼?
백팔십 이상.
네.
어.
팔십이에서 팔십삼 정도 되면 좋고, 형님처럼 뭐 이렇게 막 떡대 있는 거 안 좋아해요.
어. 그냥 슬림형.
네.
어. 그 다음에.
떡대 없었으면 좋겠고, 피부가 하얘야 돼.
어. 그 다음에.
그냥 잘생기면 좋고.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은.
헤어스타일이요? 아, 머리만 안 벗겨지면 돼.
어. 그럼 연봉은?
연봉이요?
어.
아, 연봉 백팔십만 원 월급 그 연봉은 얼마지? 그것만 알면 돼요. 우리 나이에 이,
그러니까 너는 지금 조인성이랑 강동 이거 네가 다 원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조인성이랑 강동원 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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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그래를 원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부킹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아니.
어? 그런 애들이 너를 거들떠 보겠냐?
볼 수도 있죠.
아니 그런 애들은 자기가 잘생긴 줄 알아. 어.
볼 수도 있죠.
자기가 잘생긴 줄 알기 때문에 못생긴 여자들 싫어해.
그래, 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못생겼다는 얘기 아니야.
상대적인 거야. 어. 그럼
아, 죄송해요. 요즘도 그거 와, 와요, 그러면?
어떤 거?
그 있잖아요. 조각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요즘에 엄청나지. 그 오빠도 그런 스트레스 받는데 그런 여자 손님들은 그런 손님들을 조심해야 돼.
네.
조각 손님들. 그러니까 조각 손님들이 뭐냐?
응, 응,
사이트, 네이버나 뭐 이런 거 있어갖고 예를 들어 술값 사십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거 혼자 내기가 부담되니까 글을 올려.
응,
어디 어디 몇 날 몇 시 세 명 구함.
응,
그러면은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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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해갖고 부담이 안 되잖아. 이게 조각 모임인데 이게 모르는 사람들끼리 모이다 보니까 물론 좋은 사람도 있는데 거기에 약간 좀 찌질들도 있고 사기꾼 새끼도 껴있고 그러니까 거기서 문제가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나는 웬만하면 내가 여자 손님들 같은 경우는 조각 손님들은 부킹 잘 안 넣어줘. 한참 부킹이 잘 되고 있는데 여, 남자 세 명이 왔어. 부킹이 한참 잘 되고 있는데 갑자기 한 새끼가 여자를 다 빼버리는 거야.
응.
어, 왜 빼세요?
왜?
그러니까 잠깐 회의를 한대.
예,
그러니까 이제 여자가 이제 하고 이제 놀다 놀다 술이 부족한 거야.
예.
그러니까 맥주 다섯 병 때문에 사만 원 때문에 뿜빠이 하려고 여자를 빼버린 거야.
아, 돈이 모자라가지고. 아,
그때부터 오빠 이제 부킹 중단.
그 남자들은 그렇게 하는데 여자들 조각은 어떤
어. 여자들도 요즘에 그런 거 많지.
여자들 조각은 막, 이렇게 걔네도 엠빵에서 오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어. 걔네들은 이제 혼자 하기가 좀 그렇지. 여자 혼자 오면 좀 그러니까 언니 몇 날 몇 시에 조각 두 명 구함, 세 명 구함.
응, 응, 응,
근데 걔네들 모르잖아. 일단 인스타나 이제 카톡으로 얼굴 보지 확인을 하지.
응,
근데 만약에 그 한건 그 한건 앞에서 만나기로 해갖고 딱 봤는데 얼굴이 약간 그 마인부나 약간 이제 돼지고기다.
응.
그 애들 이제 등 돌리고 가버리지. 바람 맞는 거지. 그럼 그 바람 맞는데 혼자 또 올라와 이렇게. 어.
아, 여자 혼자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많지.
아, 아줌마들 말고?
그럼 어린애들도 많아.
어린애들 몇 살? 이, 뭐 이십 대 초반?
그럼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초반.
어.
아, 그게 어린 사람, 어린 쪽이에요?
우리 나이트 쪽에서는 어린 쪽이지. 우리 세계 쪽에서는 약간 그 한데 그러니까 혼자 하는 경우는 두 가지야.
아, 아, 네.
그러니까 혼자 이제 맞들린 애들은 이제 친구 눈치 안 보고. 그러니까 난 이 남자 마음에 드는데 부킹하고 잘 노는데 친구가 야, 이 방에서 놀자, 이거 먹자 그래갖고 이제 틀어준 경우도 있고 하는데 혼자서 부담이 없잖아.
네, 네, 음, 네.
자기가 춤추고 싶으면 춤추고, 뭐 남자는 이제 뭐 술 먹고 싶으면 술 먹고, 뭐 이제 잠자리 갖고 싶으면 잠자리 갖고 부담이 없잖아 혼자. 근데 약간 이제 그런 애들은 한 집만 오래 가다 보면 약간 소문이 나지. 혼자 가는 애들은 약간 돌고 돌아야지 여기저기 업소들을.
아,
음.
아, 업소도 그럼 그런 애들은 막 A 업소 갔다가 B 업소 갔다가 이렇게 그거를 어떻게 알아요?
그렇지, 그렇지. 거의 이제 대부분 이제 웨이터들이 쉬는 날 가면 어 그거 거기 있네? 어 그거 거기 있네 이러지.
아, 웨이터들도 쉬는 날 딴 데 놀러 가요?
어 그럼 많이 같이 부킹하러.
아, 아. 옛날에는 뭐 열 시에까지 여자들 그냥 가면 무료 하고 있, 있었는데,
음. 오빠가 지금 웨이터 생활을 한 이십오 년 했는데 이십오 년 전에도 있고 지금도 있어.
아, 그래? 지금 아직도 해요?
어쩔 수가 여자 어쩔 수 바닥에 여자가 깔려 있어야지만 돈 있는 남자 손님들이 어 여자 맞네?
응.
어 뭐 있네? 해갖고 다 룸으로 가고 부스로 가고 술 먹는 거야.
어,
남자는 돈 쓰고 여자는 이제 바닥에 좀 깔려 있고 이제 꽃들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응.
그래서 돈 쓰는 거야. 어.
음,
그래서 여자분들은 거의 이제 거의 행사도 여자 위주로 하고, 그리고 이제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아, 열한 시까지 오면은 이제 무료 푸시.
네.
그리고 그 전에도 약간 얼굴이 괜찮다, 몸매 된다 그러면은 그 전에도 무료 푸시.
응.
어.
아, 그거, 그거 주말에도 해줘요? 아직도? 평일에,
주말에는 줄 서기 전까지는 해주지.
아, 줄 보통 몇 시부터 서요?
우리는 거의 어제 같은 경우에도 어제 토요일이었잖아.
네.
우리는 열 시 반이면 줄 딱 서. 그냥.
아, 남녀 다?
어, 그럼 무조건. 또 이런 것도 있어. 약간 이쁜 애들은 약간 좀 이제 브이브이아이피 대우를 받기를 원하거든.
네.
알잖아. 그 약간 좀 빨리 들어가는 거.
네.
웨이터 오빠한테 빨리 전에 빨리 들어가는 거. 약간 이제 탈 쓴 애들. 자기가 이쁘고 키 크고 늘씬한 걸 알아.
음.
근데 탈 써갖고 살짝 줄 서는 거 보다가 이제 간부 살짝 지나가고 눈치 보면서 딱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 척. 그러면 어 쟤네 왜 가? 어, 줄 서기 싫어서 가는 거야.
음.
아 불러 빨리 불러 불러. 이런 일부러 일찍 넣어주지.
아, 그럼 보통 줄 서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
줄 서는 사람들이랑 무료로 입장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여자들 있으면 그 연령대가 혹시 있어요?
응, 응, 응. 아, 연령대는 다양해, 다양한데, 네, 솔직히 그런 건 있지.
응.
이제 평일날 아무래도 이제 자주 오시는 분들, 그러니까 단골 고객, 부- 그런 분들은 일찍 넣어주지, 줄 설 때.
응.
근데 이제 생판 처음 오시고 이제 뭐 이런 분들은 이제 줄을 좀 세워놓지.
아,
그리고 어느 정도 줄을 세워놔야 남자애들이 또 집에 안 가. 어? 여자들끼리 아직까지 있네 이렇게.
있, 있으니까.
어, 그래 아직까지 있으니까 집에 안 가고 저 남자들도 기다려.
응.
왜냐면 남자들이 귀찮아하거든 줄 서는 거를. 근데 옆에 보면 여자애들 줄 서 있어. 집에 안 가. 한 시간이든 뭐 삼십 분이든 기다렸다가 같이 들어가 이렇게.
아니, 나 한창 다닐 때 여기 상봉역 이 번 출구에 커피숍 하나 있잖아, 이 층에.
음.
거기에 아홉 시 반 정도에 가면 여자애들이, 이십 대 애들이 거기 줄을 이렇게 테이블 점령하고 앉아 있어요.
아, 나 그거 무슨 말인지 알아.
거기에서 <laughs> 헤어 메이크업 단장하고 시간을 때우다가 아홉 시 오십 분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싹 없어져. 근데 거기 나이 많은 분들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애들이 딱 우리가 푸신 시간 예를 들어 열한 시야.
네,
열한 시라고 치면 애들이 열한 시, 열한, 그러니까 아홉 시 반이나 아홉 시 들어가면 애들이 이상하잖아. 그 타이밍을 아는 거야.
네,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집합 시간이지.
네, 네,
아까 말했지, 조각. 뭐, 뭐 딸기 언니, 장미 언니, 뭐 영광이 언니, 어디 언니 몇 시까지 모이세요. 그때 이제 정확히 열 시 이십 분 애들 딱 집합을 해.
네.
열 시 이십 분 집합을 해서 커피 먹고 출석 부르고 걔네 모르는 사이야.
아,
그러면서 이제 한 열한 시라고 치면 한 열 시 사십오 분쯤에 대화 같지도 않은 대화를 서로 이렇게 나누면서 재밌는 없는 재미없는 대화를 나누면서 웃으면서 싹 올라오는 거지.
네.
어.